자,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저번에 작은부적 8탄에서 모든 정 5짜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제 9탄입니다. 9탄에서는 또 도대체 어떤 작은 부적들이 저를 놀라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부탁해요. 자, 이번도 똑같이 공부 간단히 하면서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도움이 그렇게 되진 않는데 DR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같이 보면서 아, 이런 건 쓰는구나, 이런 건 버리는구나, 이런 거를 좀 배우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작은부적 독 피해 6의 방어력 1 버립니다. 독 피해는 100 이상 그런 거 챙겨서 쓰시면 되고, 화염 피해 12 버리고, 번개 피해 13 버리고, 번개 피해는 한 50 이상짜리부터 쓰시면 돼요. 마나 9 버리고, 타격 회복 속도 버리고, 매찬 6% 버리고, 화염저항 4% 버리고, 냉기 피해 2 버리고, 방어력 5에 힘이 버리고, 화염 피해 2에 힘이 버리고, 명중률 29에 금화 5 버리고, 힘 1 버리고, 매찬 3% 버리고, 화염 피해 8 버리고, 최대 지구력 15 버리고, 맥어레. 근데 이거는 좀 애매하죠. 그래도 내수용으로 쓰려면은 쓰셔도 돼요. 최대 피해 같은 경우는 3까지 뜨고 명중률은 20까지 뜹니다. 거기에다가 HP 20, 생명력 20까지 붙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실패작이죠. 그래도 본인이 맥어레참이 없다면 챙겨놓고 쓰시는 거 좋습니다. 독피해 15, 아까처럼 100 이하는 버리세요. 타격 회복 속도 버리고, 화염 피해 1에서 2 버리고, 화염 피해 13, 마나 2 버리고, 독피해 15 버리고, 민첩 1 버리고, 냉기저항 4% 버리고, 최대 지구력 16 버리고, 지구력에 금화 버리고, 번개 피해 17 버리고, 힘 2 버리고, 삥 10 버리고, 번개 피해 8 버리고, 명중률에 민첩, 맥이 안 붙어서 버립니다. 버리고, 내수용으로도 안 써요 저건. 번개 저항 7% 버리고, 냉기 피해 9 버리고, 번개 피해 25, 높아 보이지만 적은 겁니다. 버립니다. 매찬 6% 버리고, 번개 피해 3 버리고, 생명력 20, 요런 건 이제 꾸준히 씁니다. 챙겨 놓으세요. 냉기 피해 2 버리고, 힘 1 버리고, 맥 어레인데 맥이 이번에 2가 빠지네요. 명중률 만땅에. 이런 건 내수용으로 쓰는데 맥이 너무 낮아서 버리긴 아쉽고 만약에 부족하면 쓸만합니다. 화염저항 11, 단일저항 11%가 만땅인데 아시죠? 여기에 추가 옵션이 붙고도 11%가 붙기 때문에 이런 거는 없는 분들만 챙겨서 쓰시면 됩니다. 작은부적 9탄 실패! 이 케인 할아버지가 다 챙겨갔네. 이 싸가지 없게. 싸가지 줄로 없네 할아버지. 이런 거는 이제 좀 챙겨놨다가 쓰시면 됩니다. 자, 작은부적 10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바니 바니 바이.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